오늘은 조직폭력배 빵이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. 어느 일요일 아침, 빵이는 집사의 품에서 행복을 만끽하고 있었다.
하하, 바로 이 맛이지. 집사야, 처음부터 이랬으면 좋았잖아. 안 그래? 어?
그렇게 행복을 만끽하던 중 문득 무언가를 보게 되었다.
저건... 이야, 진짜 멋있구만. 진짜 멋있어. 진짜 멋있다고 이건. 진짜!
그렇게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던 중
이건 진짜 맛있겠다.
의도치 않게 미유를 보게 된 것이다.
아, 인간일 때가 가장 편하다.
분하다. 이건 내가 원하던 게 아니야. 바꿔. 좋은 말 할 때 바꿔. 바꿔!
분노에 찬 빵이를 위해 집사는 바꿔주기로 마음먹는다.
아, 이제 좀 볼만하네. 진작에 바꾸지 그랬어. 집사야, 내가 무섭긴 무섭구나. 아? <laughs>
그렇게 다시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.
아이, 저 손톱 튕기는 거 봐. 진짜 멋있다. <laughs> 앞만 봐도 멋있어. 아이, 저 멋진 그루밍 봐. 멋있어. 좋다, 좋아. 바로 이거야. 좋네, 좋아. 만족. 아주 만족. 오케이, thank you.
빨래는 나의 힘. 열심히 해서 추리를 벌 거야.
다음은 상상에 맡기기로 한다. 라고 말하고 끝내려고 했다. 그런데 저렇게 나라 잃은 표정을 하니 도저히 끝낼 수가 없다. 영상을 잽싸게 바꾸고.
망이, 마음에 들어? 음. <laughs>